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아멘. 오늘 아침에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의 제목은 자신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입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좋은 것 또 많은 것을 받고도 잘 지키지 못하여 잃어버린 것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앞서간 많은 종들도 귀하고 좋은 것을 그 잘 지키지 못하여서 축복을 상실한 종들이 얼마나 우리가 많은가를 잠시 생각하여 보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그 장자의 축복을 그 팥죽 한 그릇을 바꿀 때 그렇게 한다고 뭐 바뀌겠냐 음, 생각을 했지만은 그 장자 축복을 그 야곱에게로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아멘. 그래서 결국 장자의 명분을 지키지 못함으로 그 자신도 자신의 후손도 복을 놓쳤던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가룟 유다는 유, 그 사도 직분을 잘 지키지 못하고 스승이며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고 그 돈도 이렇게 써보지 못하고 배가 터져 죽었으니 그 좋은 축복을 바로 지키지 못한 자의 종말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첫 번째 말씀은 말씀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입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을 먼저 같이 어, 봉독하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들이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예, 한 곳을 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으리라 하더라. 아멘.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지키지 못하고 말씀을 그 가감을 할 때 그 뱀의 유혹을 받아 말씀을 빼앗긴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빼앗겼다는 것은 그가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 그 나무의 실과를 봤을 때 그 보암직 또 먹음직 탐스럽기도 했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그 하나님의 그 말씀에 말씀에 선악과를 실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렇게 하신 말씀을 전혀 생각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생각이 났다면 하와가 그 나무의 실과를 절대로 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았다는 것은 그 뱀의 미혹을 통해서 말씀을 지키지 못하고 빼앗겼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일 절 말씀에 이렇게 보시면은 그러므로 모든 모든 들은 모든 것들은 우리가 더욱 간절히 삼킬지니 혹 흘러 떠내갈까 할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 이 시대에 주신 예언의 말씀을 굳게 잡고 빼앗기지 않도록 이렇게 잘 지켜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로 사십육 절 같이 때를 따라 양식을 그 나누어주는 종, 복된 종이 되어서 화를 면하게 되고 또 자신의 그 영적 창고에다가 말씀을 빼앗기지 않게 가득 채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구 절로 십일 절 말씀과 에스겔서 삼 장 일 절로 삼 절에다 보시면은 배에다 이렇게 창자에다가 이렇게 가득 채워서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모스 팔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같이 말씀에 없을 때에 기근이 온다, 올 때에 그 요셉같이 양식을 창고에다 이렇게 열어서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그 다니엘 십이 장 삼 절 같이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지혜로운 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살리는 단계가 있듯이 먼저는 우리가 말씀을 듣는 단계에서 또 말씀을 깨닫는 단계, 그리고 말씀을 주야로 이렇게 묵상하는 단계, 이루어지게 되고, 또 우리가 또 말씀을 지키는 단계, 또 말씀이 몸에 이루어지는 단계, 그리고 우리가 마지막에 말씀을 외치는 단계, 이런 단계를 통해서 우리가 많은 그 사람을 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지킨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는 마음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 예, 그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을 한번 찾아서 봉독하시겠습니다. 에스겔서 십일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일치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내 신을 주며 그 몸에서 굳은 마음을 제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쫓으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러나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쫓기는 자는 내가 그 행위대로 그 머리에 갚으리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자신의 마음을 잘 지켜야 하는 것도 결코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겔서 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시면은 그 미운 것과 가증한 것을 마음으로 쫓기는 자는 그 행위대로 갚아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로 오 절에는 그 마음이 그 예수님의 마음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복음적인 일에 마음을 같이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에는 그 제자들과 또 예수님 그 모친 동생들 이렇게 더불어서 우리가 마음을 같이하여 전혀 기도에 힘쓴다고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기독교 이렇게 역사를 이렇게 시작할 때도 마음을 같이 할 때 오순절 역사가 내려왔던 것 같이 우리 마지막 역사를 앞둔 그 종들의 마음도 헛된 것에 우리가 빼앗기지 말고 마음을 같이하여 자기 자신 마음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주의 일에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우리가 또한 교만하지 않는 겸손한 마음으로 먼저는 자기 어, 자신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마음을 갖지 않도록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즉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 마음으로 우리가 회복을 받고 또 그 마음이 변질되지 않도록 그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출애굽 때 역사 다시 이렇게 생각나게 하는 역사가 그 말세 역사라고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에 말씀하신 대로 그, 그 당시에도 이렇게 보면은 애굽에서 모세가 모세의 인도를 따라 그 나온 그 히브리 민족이 마음이 다른 마음이 될 때 결국에 그들은 다 이렇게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다른 마음을 들어왔을 때 이 시대에 영적 이렇게 우리가 낙오자가 되지 말고 우리가 복음의 큰 승리를 이렇게 내다보고 마음을 같이 하는 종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먼저는 이렇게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마음과 자기 자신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의 마음 가지고 끝까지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는 생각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입니다. 말씀한 곳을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이 절로 삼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치 아니하며 귀에 들린 대로 판단치 아니하며. 아멘. 그래서 우리는 그 생각 속에서 혼잡함이 들어오지 않도록 지켜야 되며 또 그 생각은 그 사람의 판단을 이렇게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머릿속의 생각은 그 사람의 그 전부를 이렇게 주관하게 되, 되는 것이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그 따라서 어떤 생활을 하게 되는지를 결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느냐, 또 하나님의 생각이 더 음, 중요한 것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는 여호와의 신을 머리에 받은 종들만이 그 바른 생각, 바른 판단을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신, 총명의 신, 모략의 신, 또 재능의 신, 제 지식의 신, 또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 그 모두가 우리 머리에 내려져서 우리를 생각과 판단을 바로 하도록 하는 역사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광만을 이렇게 생각하고 또 말씀만을 이렇게 생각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영적 생각과 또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가 정말로 그 합당한 아름다운 생각들만 가지고 이렇게 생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삼 절에 보시면 주께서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신다고 하신 것 같이 우리가 어떤 그 마음과 어떤 생각을 가지냐에 따라서 우리가 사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참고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로 십일 절 말씀을 이렇게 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단의 세력은 우리가 우리 속에 다 바르지 못하게 하는 생각도 이렇게 자꾸만 넣어주려고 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때 우리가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종은 그 혼잡이 물러가게 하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바로 지켜서 신령한 영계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네 번째는 입의 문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입니다. 그 말씀을 보겠습니다. 미가서 칠 장 오 절 말씀입니다. 미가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말며 친구를 의지하지 말며 네 품에 누운 여인에게라도 이, 네 입의 문을 지킬지어다. 아멘.
그래서 선지자 미가는 그 세상에 악할 때에는 뜻이 있는 그 종들에게 입의 문을 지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종말에는 그 미가서 칠 장 일 절로 육 절에 보면 그 선인이 세상에서 끊어지고 또 정직한 자가 없고 또 피를 흘리게 흘리려고 숨어 있고 또 형제를 잡으려고 모함하고 또 가장 선한 자라도 가시 같고 가장 정직한 자라도 찔레 울타리보다 더할 때가 더할 때에 그 택한 종은 입의 문을 지키는 지혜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는 말라기 이 장 육 절로 칠 절에 그 제사장의 입에 진리의 법이 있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어야 하며 또 입술에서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또 사람들로 그 입에다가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진리만을 말하며 우리가 말씀을 외치는 그 입에서 선지자 같은 축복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십일 절 말씀과 예레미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 선지자 같이 말씀이 임하고 요한계시록 십사 장 오 절에 그 입에 거짓이 없고 또 흠이 없는 자로 그 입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입을 바로 지키는 자는 이사야서 오십 장 사 절로 오 절 같이 학자의 혀 또 학자의 귀를 받는 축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다섯 번째는 물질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입니다. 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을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생을 인하여 울고 통곡하라. 너희를 재물을 썩었고 너희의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의 금과 은이 녹이 슬었으나 이 녹이 너에게 증거되며 불같이 너희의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싹이 소리 지르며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의 땅에서 사치하고 열납하여 도살한 날에 너의 마음을 살지게 하였도다.
너희에게 옳은 자를 정죄케 하였도다. 또 죽였도다. 그는 너희에게 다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신 물질을 이렇게 바로 지키지 못한 자를 화를 당하게 되는데, 그 예수님은 말씀하시잖아요. 이렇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낙타가 음, 바늘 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래서 물질을 바로 써야 한다는 것은 누가복음 십팔 장에서 그 부자 청년 말씀을 비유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찾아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이렇게 물어봤을 때 물질을 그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할 때에 그 부자 청년이 이렇게 근심하며 이렇게 돌아가, 돌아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질 때문에 영생을 그, 그, 그 버렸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물질이 아무리 좋아도 영생과 바꿀 수 있겠는가? 아멘. 그래서 우리가 그 출애굽 때 그 아간이나 또 발람 선지자나 또 신약에 와서는 그 가룟 유다 또 아비나와 삽, 삽비라가 같은 그 종들이 다 물질 때문에 그 버림을 받은 것입니다. 장본인들이죠. 그래서 물질을 잘못 써서 버림받았다면 아무 없는 것이 오히려 나을 줄 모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바로 쓰여지면, 우리가 물질이 바로 쓰여지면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물, 말세에 물질을 쌓아놓으면 물질로 인해서 우리 고생하고 또 울며 통곡하는 때가 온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옷이 좀 먹고 금, 은이 녹이 쓴다는 것은 금과 은 같은 그 신앙이 이렇게 변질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추수하는 그 자에게는 추수하는 자에게 주지 아니한 싹이 소리를 지른 자, 지른 것은 그 추수하는 자에게 물질로 인하여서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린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추수하는 자는 다름이 아닌 그 말세의 종, 말세의 사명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의 종은 그 물질로 인하여 부르짖으면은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 말세의 종들을 위해서 주지 않는 물질의 소리를 지르며 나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출애굽 때에도 어, 애굽 그 사람들 물질로 이렇게 주셨고, 또 다락방 역사가 있을 때에도 물질로 주어서 유무 상통 역사가 있듯이 그 말세의 큰 역사를 위해서도 그 뜻이 있는 그 종들에게 물질을 주어서 이사야서 육십 장 오 절로 구 절에 세계적인 물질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도록 돌아오게 하시며, 또 말세에 재물을 쌓아놓은 그 땅에서 사치하고 연락하는 자들을 하를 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세에 뜻이 있는 종은 자기 그 몸과 자신을 잘 가지고 몸, 물질을 잘 지켜야 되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오 장 지명한 종에게 물질을 주시고, 이사야서 이십삼 장 십팔 절에는 지명하신 기업에게 어, 물질을 주셔서 흑암 중에 보화 또 은밀한 곳에 숨은 재물을 주어서 복음을 위해 쓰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다시 말하면 물질을 바로 쓰는 지혜로운 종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섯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말씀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 두 번째는 마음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 세 번째는 생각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 네, 네 번째는 입의 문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 다섯 번째는 물질을 잘 지키는 지혜로운 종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결론의 말씀은 자기 자신을 바로 지키는 종, 이 시대의 가장 지혜로운 종이, 종이다. 아멘. 좀 길죠? 자기 자신을 바로 지키는 종, 이 시대의 가장 지혜로운 종이다. 아멘.
에, 감사 헌금 드렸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이렇게 에벤에셀로 여기까지 붙들어 주셔서 남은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리옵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하늘을, 하루를 열어주게 도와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고 또 찬양으로 시작하고 기도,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가 은혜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예루살렘을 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입혀 주시고 마지막 때 이 시대의 복음에 기호를 들고 선두주자로 달려갈 수 있도록 하나님 힘을 실어 주시옵소서. 또 부족함이 모르고 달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의 예물 드렸습니다. 이 감사의 예물 드린 손길에 축복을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부르짖고 기도하는 종들에게 하늘의 기적, 땅의 기적으로 주셔서 오늘의 삶도 충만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